파미셀이 이번 주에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는데 이 만 칠천 원과 이제 만 구천 원 사이에서 계속적으로 급등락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힘들게 좀 했을 거라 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파미셀이 본격적으로 엔비디아 공급망에 올라탔다라는 부분들이 좀 업계에서 좀 돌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파미셀을 이제 끌고 가는 세력들이 지금 아직 빠져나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지금 파미셀의 주가를 이제 크게 무너뜨리지 않고 지금 지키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파미셀을 결국 끌어올릴 수 있는 본격적인 그 모멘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을 챙기려고 주식을 시작하시진 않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시장이 좋을 때는 이제 수익이 나기도 하지만 전체 계좌는 아직도 마이너스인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큰 돈을 벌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벌써 이십 년이 넘어가는데 제가 이십 년 동안 주식을 이제 해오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단타는 샀다 팔았다 하다가 원금을 계속 이제 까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성장 스토리가 이제 완성이 되어 있는 이런 종목에서 기술적 흐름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이런 종목을 길게 투자했을 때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줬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매매가 이제 계획처럼 잘 되지 않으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하시면 엄청난 수익을 벌 수가 있는 지금 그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이천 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눈이 혹사되는 시대적 배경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안과 제품에 특화되어 있는 삼천당제약 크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최근에 삼천당제약이 비만 치료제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이천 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이십팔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만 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파미셀을 위쪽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이제 추가적인 모멘텀, 결정적인 모멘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이 위치에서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부터 이제 먼저 해드리면은 지금 파미셀 보실 때 여러분들 추세 움직임과 이제 거래량의 흐름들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먼저 이제 거래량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파미셀이 최근에 이 만 사천 원을 뚫어냈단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만 사천 원을 뚫어내기 전에 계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이제 거래가 터졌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제, 거래가 터진 이후에 계속 무너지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지금 시월 달에 더욱더 많은 돈들이 들어오면서 이 구간을 이제 무너뜨리지 않고 본격적으로 돌파를 시켰다는 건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들어온 돈들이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없이 지금 위에서 큰 폭의 변동성을 주면서 급락을 시키지 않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이 자리를 지키면서 위쪽으로 다시 올리겠다는 시나리오를 지금 세력들이 만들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결국 파미셀이 위쪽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모멘텀이 필요한데 그 모멘텀이 바로 이제 엔비디아 이제 공급망에 이제 올라선 이런 모멘텀이 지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제 파미셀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좀 파악을 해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파미셀을 위쪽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결정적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산업 분석, 시장 전망, 기업 분석을 이렇게 다 끝내놓고 앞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대응만 해 나가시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 평단가와 목표 주가까지 이제 계산을 다 끝내놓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기다려야 되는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에서 최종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걱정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도 지금 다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종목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 평단가랑 이제 목표가까지 다 계산을 해서 숨겨진 재료까지 단기 대응 전략이랑 이제 최종 매도 전략 업데이트를 다 해놨는데 이건 수십 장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이제 요약 자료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을 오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이제 좋아요까지 이제 모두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제 핸드폰 번호로 최대한 빠르게 이제 전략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업데이트된 한 장짜리 비공개 전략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 계시면 지금 빨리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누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제목 밑에 이제 더 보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기 기능을 이제 연동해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누르시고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들을 잘 읽어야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게 그동안은 이제 원전과 이제 전력, 방산, 조선주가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었고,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급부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반도체와 이차전지 관련주 종목들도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새롭게 추진하는 이제 정책들이 관련 종목들이 계속 치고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최근 주도주들이 전부 에이아이로 이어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정부가 추진 중인 이 에이아이 정책 중에서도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정책을 찾아내서 사람들이 아직 눈치를 채고 있지 못하는 미발굴된 종목을 잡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시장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이제 정책 중에서 미발굴된 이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과거 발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려 천조 정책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언급을 한 게 있는데, 이때는 이 정책이 이제 물거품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부터 왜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했을까? 우리는 지금 정말 크게 터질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큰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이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첫 단추를 이미 끼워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이제 볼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칭 crypto 대통령이죠. 코인 정책을 강력하게 이제 추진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펼칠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까지 연관해서 이제 큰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은 지난번에 물거품 대 이제 천조 부동산 코인을 앞으로 신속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졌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왜 추진하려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천조 정책으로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해놨는데, 부동산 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얘기를 이제 나눈 기업이고, 실제로 현재 가상자산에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언론사 점검도 이제 최종적으로 다 끝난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단 잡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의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가 이렇게 지금 두 차례나 길게 달렸거든요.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맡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두 차례나 이제 터지고 윗꼬리가 나온 게 이제 확인이 되면 이건 바로 이제 세력 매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고 종목이 앞으로 오를 수 있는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냐 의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공시에서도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게 이 사업 보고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제 비더블유 이제 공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행사가를 보시면 얼마냐면은 만 이천백이십 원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지금 얼마있냐? 지금 천 원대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사가만 보더라도 지금 큰 손들이 만 원 이상으로 이제 투명하게 올릴 명분이 지금 이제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시를 이렇게 보더라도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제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이제 맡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는 건 이제 순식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상지건설이 이제 점상으로 이제 폭등을 한 것처럼 물량이 잠겨서 이제 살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모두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에 이사공칠에 삼육사칠 이 번호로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터지기 일부 직전에 있는 지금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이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지금 터지기 직전에 지금 천 원대 머물러 있는 지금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의 기회는 자주 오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요. 자, 그래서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 기회를 여러분들 반드시 잡기 바라시겠고요. 반드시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로 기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정책 수혜주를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 문자 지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파미셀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파미셀을 이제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세한 이제 내용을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파미셀이 그동안 두산전자 비지와 레진과 경화제를 이제 함께 개발을 해왔었거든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부터 고성능 특수 경화제를 본격 공급하기 시작했는데 중요한 거는 중국 창슈의 두산전자재료 법인과 약 사십일억 원 규모의 전자재료용 소재 공급 계약을 새로 체결했다라는 이제 기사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계약은 단순한 이제 기대감이 아니라 생산과 매출로 연결되는 현금 창출 스토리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게다가 지금 엔비디아 모멘텀까지 붙었는데 지금 업계에서 파미셀이 두산과 함께 엔비디아 공급망에 올라탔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때마침 엔비디아 씨이오가 블랙웰 프로세서와 차기 루빈 플랫폼이 전례 없는 매출 성장을 만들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이제 강조를 했는데 루빈은 엔비디아가 블랙웰 다음 세대로 예고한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플랫폼이고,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루빈 계열 칩을 공개 출시하겠다고 이제 밝히기도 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실제로 구월부터 엔비디아 지비 삼백 블랙웰 출하가 본격화되면서 파미셀의 저유전율 소재 매출이 이 분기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추정된다라는 전망까지 같이 나왔거든요. 저유전율이 뭐냐면, 저유전율 소재 같은 경우 전기가 통하지 않는 절연 재료 중에서 유전율 값이 낮은 재료를 말하는데, 유전율이 낮을수록 신호, 전자기파가 재료 안에서 더 빨리 지나가고 에너지 손실과 이제 간섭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고속과 고주파 전자기기에서 저유전율 소재가 지금 선호되는 분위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두산과의 공동 개발에 성공한 상황 속에서 특수 경화제의 이제 본격 공급이 좀 진행이 되고 중국 법인과 신규 계약까지 지금 가시화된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엔비디아 지비 삼백 블랙의 본격 출하가 되면서 루빈 전환 기대로 고성능 보드와 소재 수요가 장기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커진 상황 속에서 지금 파미셀의 기술이 기술 장벽까지 굉장히 높거든요. 파미셀의 저유전율, 고신뢰성 소재 같은 경우 교체가 이제 어렵기 때문에 한 번 채택되면 후속 세대와 증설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파미셀이 앞으로 매출이 계속 터질 수 있는 기대감이 높아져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주가 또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여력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그동안 끌어올렸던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고 지금 돈을 터트리기만 하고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흔들고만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추가적인 이제 모멘텀이 좀 부각이 되면서 위쪽으로 세력들이 올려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크게 터지기 직전에 지금 흔들리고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지금 같이 흔들리지 마시고 결국에는 세력들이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크게 터트려주는 흐름에 여러분들 파미셀 최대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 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번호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